지난해 안전기준에 부적합한 차량들을 판매해 리콜을 진행했던 회사들에 대해 국토교통부가 과징금을 부과했습니다. 자동차 수입사와 제조사 총 열 곳이 백억 원이 넘는 과징금을 내게 됐습니다. 이광열 기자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오늘 자동차 수입사 여덟 곳과 국내 자동차 제조사 두 곳에 대해 과징금 총 백이억 육천만 원을 부과한다고 밝혔습니다. 대상은 지난해 일월부터 유월까지 자동차 관리법상 안전기준을 위반해 리콜 조치를 진행한 회사들입니다. 폭스바겐 그룹 코리아에는 소프트웨어 오류에 의해 운전자 지원 첨단 조향장치 에이다스가 해제되지 않았던 문제 등으로 쉰다섯 개 차종 팔만 팔천여 대에 대해 모두 삼십오억 원의 과징금이 부과됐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코리아 역시 소프트웨어 오류로 열 개 차종 팔천육백여 대의 차량에서 주행 중 속도계가 정상 작동하지 않았던 문제로 이십오억 원의 과징금을 부과받았습니다. 포드세일즈 서비스 코리아와 포르쉐 코리아에게도 각각 십억 원의 과징금이 부과됐습니다. 비엠더블유 코리아와 혼다 코리아는 사억 원대, 한국 도요타 자동차와 한국 닛산은 삼억 원대의 과징금을 내야 합니다. 국내 자동차 제조사 가운데는 한국 지엠과 현대자동차가 각각 오억 팔천팔백만 원과 구천육백만 원의 과징금을 부과받았습니다. 국토부는 또 결함을 고치지 않은 채 자동차를 판매한 다섯 개 회사에 대해 과징금 삼천구백만 원을, 판매 전에 결함을 고쳤던 사실을 소비자에게 알리지 않은 세 개 회사에 대해선 과태료 오천구백만 원을 별도로 부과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국토부는 이번 과징금이 문제가 발생한 자동차의 매출액과 리콜을 얼마나 마쳤는지 등을 고려해 산정됐다고 설명했습니다. KBS 뉴스 이광열입니다.